하산하는 길에 발견한 새가 한 마리 있습니다. 이제 눈빛이 이렇게 힘이 없고 새가 얘야, 어, 새가 기운이 없습니다. 어, 때까치, 산까치로 알고 있는데 얘가 왜 이렇게 힘이 없을까요? 아, 얘를 돌보고 살려줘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도망을 갈 것 같은데, 어, 어이구, 날개를 다친 것 같기도 하고, 이렇게 있다가는 아, 어, 조금 날아가기는 하는데 날개를 다친 것 같은데, 어, 구출해줘야 할 것 같은데 이제 제가 다 달아나는데, 아이고, 어떻게 해? 내가 너를 도와주고 싶은데, 응? 너 가만히 있으면 고양이한테 잡아먹힐 것 같은데? 음, 녀석 눈을 한번 자세히 볼까요? 아주 예쁜 녀석입니다. 아, 이렇게 예쁜데 어디가 문제일까? 아직 날아가는 힘도 있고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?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도망만 가지 않는다면은 살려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?